네, 안녕하세요. 청화신당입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내일 드디어 그 무료 촛불 행사를 진행을 갑니다. 잘 다녀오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많은 분들이 이렇게 호응을 많이 해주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놓친 분들이 있어서 추후 또 방생 언제 그 진행하느냐 이, 이런 문의들도 있고, 그래서 이제 사, 우리가 정월 열나흔 날 일 차 방생을 했고, 음, 오월 단오로 이 차 방생을 했고, 유월 음력입니다.
음,
유월, 유월 육일 날 유둔날 또 삼 차 방생, 어, 들어가겠습니다. 그 접수는, 음, 일 차, 이 차 때하고 똑같이 그 문자로 제발 전화 좀 하지 마시고요.
네. 음,
<laughs> 제발 전화하지 마시고 문자로 문의하면 답변 다 드립니다. 그 방생, 초발원 똑같이 우리가 그런 영상을 좀 찍었죠.
네.
이번 도당이 수-, 그 진짜 심상치 않은 도당에 들어가서 어.
특히나 그 백자손 난다는 인물 난다는 말 때문에 특히 그 어머님들, 부모님들이 많이 관심 가지시더라고요.
음. 음, 음. 아니 그런데 내가 우리 저기 전화를 받았는데 이제 신가물이 좀 센 사람들 있잖아.
음,
그런 사람들은 꿈을 많이 꾸잖아요.
네.
아, 그 도당에 들어갔더니 그날 바로 꿈꾸고들 전화 엄청 와.
아, 그래요?
어.
음.
신의 가물이 좀 세고 이러니까 아우, 그 도당에 들어가서 방생하고 촛불 받으니까 아, 꿈에 금메달 받았다더라고.
<laughs> 오,
국가대표 돼서 세계대회 나 금메달 받았다고 그러더라고.
좋네요.
그렇지. 그러니까, 어, 어.
그런 꿈 꾸는 것 자체가. 오.
그러니까 이렇게 그 가물이 약한 사람들은 어떤 도당에 가서 무당이 설명을 하고 그래야만 알지만, 신의 가물이 있는 사람들은 자기 스스로가 딱 그 먼저 이렇게 즉금을 받더라고.
음,
그리고 또 이제 그 자손이 직접 그, 그 집은 자손이 직접 꾼 거고, 어, 어, 자손이 직접 꾼 거야.
음, 아, 그래요? 음,
자손이 직접 꾼 거고, 또, 또 다른 집은 또 엄마가 꿈을 꾸고, 또 동생이 꿈을 꾸고 이러더라고.
음,
그래서 그 방생 참여하셨던 분들, 그래서 선생님 거기 저기 저 따라가고 싶어요, 이런 문의도 받았는데 따라가는 건 좀 힘들어요. <laughs> 일 박 이 일로 갈 거고 굉장히 멀리 갈 거고, 어, 내내 똑같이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네네.
삼 차 방생 들어가겠습니다. 어, 될 수 있으면 이번에도 어렵지만 숭어공수를 한번 해볼 거고요. 어, 같이 그렇게 들어가겠습니다. 적성용궁에서 방생 들어갈 거고.
음. 마찬가지로 그 오봉산, 방장산 가셔서 먼저 촛불 발원하시고, 그쵸?
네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적석용궁 남해 꼭 최남단이잖아요.
네. 네. 음, 음.
그쪽 가셔가지고 이제 방생해 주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어.
어.
그리고 이런 문의들 좀 많이 오더라. 방생만 되나요? 촛불만 되나요? 뭐 이렇게 그 방생하고 촛불을 접목을 시키니까, 내 방생만도 되고 촛불만도 되는데요.
음,
어, 청하는 그렇게 생각해. 각자 사정들이 다 있겠지만 이 무가에서 드리는 정성에 이 금액은 정말 있잖아, 큰 금액 아니라고 생각해. 그러니까 그 방생과 촛불을 같이 하시는 게 가장 효과가 빠를 수 있다.
음, 네네.
어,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네.
근데 어쨌든 개인 형편 때문에 방생만 하고 싶어요, 촛불만 켜고 싶어요, 그런 것도 따로 추념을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기도드릴 때 선왕, 그다음에 뭐 산천기도, 용궁기도 하잖아요.
음. 네. 네.
또 방생하시면서 이 세 가지를 다 해주시는 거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그리고 산도 한 산만 가는 게 아니고 두 산을 연거푸 돌 거고, 길선왕에서 물, 문부터 열 거고, 그 다음에 또 용신에 가서 용신 발원까지 하고 또 방생은 또 따로.
네. 음. 네. 음.
그러니까 이게 진행이 되는 게, 어, 네 번에 거쳐서 정성이 들어가요.
음, 그쵸, 그쵸.
이, 이 한 번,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방생 참여합니다. 그래서 한 번인 줄 알지만 무당은 네 번의 정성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도저히 하루 일중으로는 이거, 이거 안 되고 일박 이일도 굉장히 빠듯하게 아주 첫 새벽부터 시작을 해서 그 다음날 이박 삼일 그 다음날 새벽으로 들어올 정도의 일정이기 때문에 그래서 따라가는 게 조금 힘드실 수도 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고, 어쨌든 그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음. 네.
그리고 누누이 말했지만 그 겹치는 날들이 있잖아. 삼월 삼일, 유월 육일, 뭐, 뭐 오월 오일도 겹치지만, 어, 칠월 칠일 이렇게 겹치는 날들은 굉장히 수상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네. 네. 칠월 칠일 뭐 이렇게 겹치는. 음. 음.
그러니까 육이라는 숫자는 용궁과 직결된 숫자예요. 용궁을 숫자로 표현하면 육입니다.
어, 그래요?
어, 그럼요. 음, 재물 발원, 재수 발원 이런 거는 조금 음, 특화화된 그 날이죠.
음. 음.
그 유월, 수성한 날입니다.
네.
좋습니다. 그래서 유월 육일 어, 삼 차 방생, 어, 들어가겠습니다. 원하시는 분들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생님, 마지막으로 또 어떤 분들이 참여하면 좋으실지 앞에서도 말씀해 주셨는데 조금 더 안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네, 그러니까 나는 권하기, 개인적으로 청하가 권하는 거는 자손 발원을 하기를 바래요.
음.
우리 청화신당 신령님들이 모든 공의 시작은 자손으로부터 비롯된다 이러시는 양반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가 돈을 많이 벌고 내가 부자로 살아야 되는 이유가 내가 호시호강하고 좋은 집에서 좋은 옷 입고 좋은 거 먹으려고 내가 부자로 살아가기 위해서 누리기 위해서 부자가 돼야 되는 게 절대로 아니고요. 후대를 위해서 부자가 돼야 된다. 가리키려면 돈 있어야 돼.
음.
새끼들 건강하게 키우려면 돈 있어야 돼.
네네네.
그래서 부자로, 부자가 돼야 되는 건데, 어, 그 근본이 자손으로부터 비롯된다. 그리고 우리 할머니들이 옛날에 장독대에 그 다음에 부뚜막에 이렇게 물 떠놓고 이렇게 빌었던 게 누구를 위해서 빌었냐고. 전부 자손을 위해서 빌었어요.
그쵸? 예.
응. 자손들 잘 되게 해주십시오. 내 자손들 잘 되게 해주십시오. 내 자손들 창성하게 해주십시오. 내 자손들 수명장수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빌었던 거거든. 그래서 모든 공의 시작은 자손으로 비롯되고, 따라서 우리가 미래를 위해서 무언가를 준비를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후대를 이끌어갈 그 세대가 자손이기 때문에 자손을 많이 빌기를 원하고요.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는 코로나 사태 때문에도 그렇고 이제 개인적인 사정 때문에도 그렇고 전부 다들 죽을 맛이야 지금. 음.
네.
금전줄이 막혀서 죽을 맛이고, 금전줄이 그냥 좀 막혔다.
음.
이 선에서 안 끝나고 음, 파산을 생각해야 되나.
음.
어, 이렇게까지 개인, 개인적으로 이런 상담 요즘 참 많이 들어가는데요. 이제 대신 할머니가 부채방울을 흔들면서 어떤 공수를 빼면서 너 암만 암만 한 때까지만 기다려라. 어, 그때 되면 괜찮아진다. 이런 그 공수가 나오면 다들 그 하시는 말씀들이 아, 그때까지 제가 버틸 수 있을까요? 이런 말들을 참 많이 들어.
음.
그러니까 참 안타까워.
네네네.
그러면 이제 청하가 네, 버틸 수 있을 겁니다. 힘이 들지만 버티실 수 있을 겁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그런 분들 정말 그 돈을 더 많이 벌게, 덜 벌고 싶어요. 내가 부자 되고 싶어요. 이, 이런 분들 두말할 나위 없이 신청하셔야 되지만, 내가 지금 이 생활을 버틸 수 있을까? 이 위태위태한 이 분위기를 버틸 수 있을까? 이런 분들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음.
그런 취지에서 무료 촛불 행사도 진행한 거고요.
맞아요.
사실은 버티고 가시라고.
네. 음.
어. 우리가 견디다 보면 좋은 날 반드시 오죠. 그런데 이제 버틸 수 있을 건가가 이제 관건이니까 그런 분들, 네, 버틸 힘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죽을 목숨 살리시고 용궁의 그 재물 기운 받으시고, 그래서 그런 그 허덕진 분들, 그런 분들 신청하시면 도움 많이 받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저희 일 차도 그렇고 이 차도 그렇고 참 반응들이 너무 좋기도 하고 또 좋은 소식 들려왔잖아요.
네네. 네네. 네네네.
예, 선물 보신 집도 있어서 예, 꿈꾸는 분도 많다고 하시니까 또 영상 보시는 분들은 신청하셔서 좀 도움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도당은 좀 즉각적인 반응이라. 네네네. 네. 네. 감사합니다.